오르가즘을 느끼는데 가장 중요한 게 한 가지가 있죠. 그것은 어, 만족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즉 우리나라 전체 여성의 한 대략적으로 한 사십 퍼센트는 오르가즘을 느끼고 있어요. 그런데 만족감이 없습니다. 아, 왜 그럴까요? 오르가즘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다고 그랬죠. 첫째는 음핵으로 느끼는 오르가즘과 질로 느끼는 오르가즘, 그리고 자궁으로 느끼는 오르가즘, 또 이제 이런 것이 믹스된 blended 오르가즘이라고 해서 어, 믹스된 오르가즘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근데 우리나라 전체 여성의 한 사십 퍼센트는 오르가즘이 있어요. 어떤 오르가즘이냐면 음핵 오르가즘입니다. 음핵 오르가즘이라는 것은 어, 우리 교과서에도 나와 있어요. 뭐냐면 음핵을 터치했을 때 아니면 질을 터치했을 때 어, 좋은 느낌이 있어요. 그래서 좋은 느낌이 쌓이다 쌓이다 보면 클라이막스에서 어떤 느낌이냐면 질이 영 점 팔 초 간격으로 수축과 이완을 의지하고 관계없이 반복합니다. 이럴 때, 어, 약간 짜릿한, 어, 쾌감이 오죠. 근데 범위가 음핵 주변으로 오고 짧아요. 그리고 대개 이런 분들은, 어, 오르가즘 기간이 삼 초에서 오 초 정도를 느끼게 돼요. 이런 오르가즘이 있는 분들이, 어, 만족감이 하나도 없는 겁니다. 성생활을 하는 도중에 빨리 끝냈으면, 음, 그 다음에 헛생각, 그 다음에, 어, 집중을 못하는 거죠. 그래서 이런 분들은 되게 만족도가 거의 없다는 것을, 어, 알게 됐습니다. 아, 그 전에 한 가지 설명할 게 있습니다. 어, 우리 몸에서 이제 성감대라고 부르는 부분들이 있잖아요. 입술도 성감이 되고, 뭐 가슴도 성감되고, 음핵, 질, 뭐 허벅지 다 이렇게 성감대라고 그렇긴 하지만, 저는 이제 오르가즘을 본격적으로, 그것도 만족감 있는 오르가즘을 다루는 사람으로서 다른 데 성감대는 별로 의미가 없어요. 오르가즘하고. 한마디로 말하면 아무리 키스를 진하게 하도, 그 다음에 아무리 가슴을 애무를 잘한다 하더라도 그걸로 오르가즘 오신 분을, 어, 잘 보지 못했습니다. 실질적으로 오르가즘은, 어, 오르가즘의 핵심 중추인 음핵과 질을 터치를 통하지 않고는 오르가즘이 오는 경우를 거의 볼 수가 없습니다. 음핵을 터치했을 때 좋은 느낌을 성감이라고 저는 표현을 합니다. 그래서 음핵을 터치했을 때 좋은 느낌이 있는 분이 있고요. 아, 이분은 어느 정도 성감이 있구나. 그 다음에 매우 좋다. 그런다면 음핵에 대한 성감이 매우 좋으시구나. 그 다음에 음핵을 터치했을 때요, 아무 느낌이 없는 분도 있습니다.
이분은 성감이 없구나 판단을 합니다. 그리고 음핵을 터치했을 때 싫은 분이 있어요. 그리고 음핵을 터치했을 때 통증을 느끼는 분이 있어요. 그래서 음핵을 터치했을 때 통증을 느끼는 분과 그 다음에 싫은 분, 이런 분들은 여러 가지 원인을 분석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어, 이제 거기에 따른 처치를 해야 되고요. 음핵 터치했을 때 좋은 느낌이 없다면 어, 오르가즘이 어, 참 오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